스스로 인정해주는 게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우선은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되고 그 바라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세 가지. 내가 내 편이 된다는 말이 많이 어렵더라고요. 내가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고 스스로 인정해주는 게 내가 내 편이 되어주는 방법인가요? 내 편이 되는 생각을 하는 팁을 듣고 싶습니다. 무의식 중에 자꾸 저를 채찍질하고 부족한 점을 집어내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이미 영상에서 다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스스로 인정해주는 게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우선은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 되고 그 바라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세 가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실제 사람한테 내가 믿을 수 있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한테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주변에 없는 분들이 정말 많다. 그래서 그럴 때는 혼자서 감정일기 쓰기, 아무런 거리낌 없이 날 것 그대로의 감정을 막 갈겨쓰기. 물론 이것도 쉽지 않지만 가장 시간 효율적인 거는 상담. 이렇게 세 가지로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중독, 유튜브 중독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공부를 하는데 계속 영상으로 회피하게 되나요? 회피 안 하면 저절로 치료될까요? 이게 중독이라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단절이 제일 좋은 치료인데 쉽지 않아요. 입원하지 않는 한 스스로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중독은 행동이고 그 이면에 있는 거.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서는 폭식 관련된 영상에서 행동 이면의 마음을 헤아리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린 게 있는데, 폭식을 제목으로 하면은 많은 분들이 또 난 폭식이랑 상관없어 이래서 안 보시는 것 같아요, 비교적. 근데 폭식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런 뭔가 중독, 충동 조절이 안 되는 거, 반복되면서 악순환되면서 자괴감 느끼는 거, 뭔가에 내가 빠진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건데 그게 뭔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를 영상에 올린 게 있으니까 보세요. 평생 내 입장만 생각하고 남들 생각은 무시하면서 멋대로 살아왔는데 삶이 잘 안 풀린다. 이제서야 주변 사람들 목소리가 들리고 주변의 시선이 정확하구나 느낀다. 그럼에도 계속 내 생각대로 사는 게 좋은가요? 타인의 말을 참고하다 보면 내 생각이 무너지는데 이게 밸런스 잡기가 어렵습니다. 예, 제가 주로 드리는 말씀과 반대 경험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헷갈리고 그러실 수 있어요. 균형 맞추는 거 물론 중요한데 순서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정말로 평생 동안 본인 입장만 생각하고 남들 생각을 무시하고 멋대로 살았다면 그거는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 입장을 생각하고 그거를 스스로 편안하게 받아들인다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되지 않아요. 근데 내 입장만 생각한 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된 게 아니라 내 입장만 생각하지 않으면 남들한테 뭔가 피해를 입거나 내가 을이 되거나 뭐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될까봐 우려돼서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거라면은 여유 있게 내 입장이 된 게 아니었을 수 있어요. 한번 콘텐츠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는데 지금 짧은 시간 동안에 말씀드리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우울증 약에 살찐다는 게 맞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한 10명 중에 한두 명만 그런 경험을 보통 해요. 그리고 그렇다면 다른 약으로 바꿀 게 있어요. 근데 제일 문제는 살찐다라는 그런 우려 때문에 시작조차 안 하는 분들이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또 살 빠지는 우울증 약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에서 약은 잘 안 다뤄요. 그 이유는 약은 정말 섬세하게 그 상황이나 상태에 맞춰서 주치의가 판단해서 조절하면서 주는 거기 때문에 다른 분이 판단해서 준 거를 제가 왈가왈부할 수도 없고, 또 제가 섣불리 말씀드렸다가 오히려 주치의에 대한 신뢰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을 잘 안 다루는 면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그냥 믿고 맡기고, 좀 의심이 되거나 걱정이 되면 그 부분을 정확하게 물어보고, 이거를 항상 권유드립니다. 상담 위주의 정신과 선생님들이 많아졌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평범한 정신과 의사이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오려고 해요. 하지만 제가 2년 전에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미 필독 영상에 저한테는 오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올렸는데 그래도 많이 오려고 하세요. 그래서 예약이 너무 길어져서 올해는 아예 예약을 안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안 받을 것 같아요. 신환을. 그거를 바라보면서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상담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 부분이 아쉬우시다면은 청원을 하세요. 의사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뭔가 왠지 밥그릇 느낌이 나서 이런 말씀 드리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게 시스템 문제입니다. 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거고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상담 위주로 하면은 운영이 안 돼서. 저는 상담 위주로 할 수 있는 이유가 그 이외의 영역에서 보완이 되기 때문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강의나 책 쓰는 것도 마찬가지고. 워킹맘으로 살면서 육아까지 잘하려고 아둥바둥 살고 있다. 둘 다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주위 사람들은 너무 무리한다고 생각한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대충 해라 이런 조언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내가 잘하고 싶으면, 아둥바둥 산다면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본인 마음에 집중하세요. 내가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당연한 거고, 내가 왜 잘하고 싶은지. 워킹맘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주는 의미가 다 있습니다. 일과 육아 다 사람에게 주는 의미가 있어요. 본인의 성향, 본인이 경험한 것 다 작용을 해서 본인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 부분에 집중을 계속 하세요. 예전보다 슬픔을 더 잘 느끼게 돼서 좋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다. 이 뉘앙스가 잘 이해가 됩니다. 물론 슬픔을 느끼는 거는 즐거운 경험은 아니지만 슬픔조차 못 느끼는 건 내 마음이 더 상태가 안 좋은 거거든요. 분명히 상태가 좀 좋아지신 겁니다. 본인 마음을 가리거나 억누르거나 외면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계속 관찰하시다 보면은 점점 자정작용을 하거든요, 마음이. 그런 진케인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뒤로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